자, 여러분들. 이게 공연 항상 끝나 어제도 제가 이걸 해봤는데요. 굉장히 민망하더라고요. 자, 커튼콜 종료. 안녕하세요. 오늘 뮤지컬 살리에르 공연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살리에르 역의 유현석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첫 공연을 마치신 배우분들이 이제 공연장을 찾아주신 이제 관객분들에게 인사를 갖는 시간을, 인사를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자, 이지수 배우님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앙상블 이지수입니다. 네, 우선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응원해주신 만큼 9월까지 열심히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곽채영 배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곽채영입니다. 우선 주말부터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랜만에 돌아온 살리에르, 이렇게 뜻깊은 작품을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살리에르 끝까지 힘찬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고 혹시 마음 한켠에 자리가 조금 남으신다면 저에게도 뜨거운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입봉을 한 이제 채영 배우님의 이제 소감이었고요. 이제 장혜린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앙상블 장혜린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바라봐 주시니까 되게 긴장되면서도 행복하네요. <laughs> 일단 이렇게 좋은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남은 공연도 멋진 공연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오늘 첫 공연을 마치신 이제 박좌헌 배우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모차르트 박좌헌입니다. 이렇게 저의 첫 공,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도 이번 주에 이제 첫 공을 시작했는데 저희를 축하해 주러 이렇게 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저희는 계속 공연을 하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주변에 또 알려주시고 또 데리고 와주시고 끌고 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저희도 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공연하면서, 준비하면서 많이 많이 힘든 일이 많았습니다. 힘든 일이 참 많았는데 여기 계신 이 동료분들 덕분에 진짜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많이 많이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신 진짜 뜻깊은 동료분들인 것 같습니다. 저희 다 마음씨가 착한 사람들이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은 오늘 첫 공연을 한 이제 오늘 생일자 이제 김준영 배우님입니다.
네. 아, 나오고 있나요? 아, 네. 이렇게 살리에르 오랜만에 올라오는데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 이렇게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공연 첫 곡까지 아무 사고 없이 다행히 그래도 다친 사람 없이 올라왔는데 스태프분들, 저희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창작진분들, 그리고 제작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생일인데 이렇게 첫 공연을 하게 돼서 제가 정말 좋은 선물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앞으로 두 달, 세 달여간 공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7월 13일 토요일 오늘 공연을 마지막으로 뮤지컬 살리에르의 모든 배우들이 첫 공연을 올렸는데요. 관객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덕분에 행복하게 무사히 공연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황금 같은 주말 무더운 날씨에도 뮤지컬 살리에르를 보러 극장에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 뮤지컬 살리에르를 사랑해주시고 많은 응원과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공연이 끝나서 이제 가야 되는데요. 이거 끝을 조금 애매하게 써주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자, 이제 저희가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네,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네. 그럼 살리에르 화이팅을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살리에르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살리에르 화이팅!